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44장입니다. 찬송가 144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찬송가 143장 웬 말인가 날 위하여 143장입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준혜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셔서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내 십자가 못 박힐 때 그의 도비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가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곳 없어 이 몸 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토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편안할지어다 하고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그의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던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언중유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은 부드러운데 그 부드러운 말 속에 뼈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얼핏 들으면은 농담 같고 우스갯소리 같은데 그 속에 교훈이 있고 진리가 있고 그 팩트가 있다는 거예요. 조금 다른 얘기지만은 오늘 본문의 이 말씀에 언중유골 같은 그런 말들이 여러 나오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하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군인들이 그렇고, 군인들이 예수님을 희롱했고, 또 예수님의 좌우편에 매달렸던 강도들도 주님을 욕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또 지나가는 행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했고, 또 31절 말씀 보면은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천박한 희롱으로 주님을 욕보이고 있는 것을 봅니다. 31절 말씀 보니까는 그런 얘기를 하죠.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런 말로 조롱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조롱과 모욕을 주려고 하는 말들 속에 아이러니하게도 거기 팩트가 있어요. 팩트가 담겨 있고 그리고 진리가 그 안에 있습니다. 우선 이 군인들이 하는 말과 행동이 어떤 것이었냐면은 오늘 말씀 보니까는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경례를 하며 절을 합니다. 물론 그 절은 경배를 위한 그런 절이 아닙니다. 그들의 말은 진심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진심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 팩트가 있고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면서 절을 하지 않습니까? 18절 19절 말씀을 보니까 조롱하는 말이고 이 광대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님 앞에서 모욕을 주고 있는데, 그런데 그들이 하는 말, 유대인의 왕이여 라는 말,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때로 말이 그 똑같은 말이지만은 똑같은 말을 우리가 하지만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조롱이 될 수도 있고 또 간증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읽었던 말씀 15장 2절 말씀 보니까는 빌라도가 주님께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많은 사람들이 내게 하는 말처럼 내가 진실로 유대인의 왕이냐? 그런 질문을 던졌을 때 주님께서 네 말이 옳다, 내가 한 말이 옳다라고 주님께서 인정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 되신 분입니다. 왕으로 오실 분입니다. 두 번째 31절의 말씀 보니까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것도 역시 같은 그런 맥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이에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을 구원하셨지만은 십자가에서 주님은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그곳에서 기도하신 것 가운데 하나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기도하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사람들에게, 대제사장들에게, 박해자들에게는 그것이 예수님의 무능과 무기력을 뜻하는 것처럼 여겨졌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이 십자가의 비밀을 아는 우리에게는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편이었고 속죄의 방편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는 능하셨지만 당신은 구원하지 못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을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의 상징이고 하나님 사랑의 방법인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32절입니다. 32절 어떤 말로 조롱하냐면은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이면, 그리스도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를 믿게 하라. 그런 말로 주님의 죽음을 비웃으면서 조롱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 속에 우리로 믿게 하라, 이스라엘의 왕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 속에 앞으로 일어날 이 부활과 믿음의 역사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는 정도가 아니라 불과 사흘 만에 무덤에서 일어나심으로 불신앙에 빠져 있었던 제자들 만나주시고, 그리고 저들이 믿음을 갖게 은혜를 주십니다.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셨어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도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무슨 말을 하셨습니까? 믿는 자가 되라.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조롱으로 한 말, 또 비웃음으로 한 말 속에 아이러니하게도 진리가 담겨져 있더라 라는 겁니다. 말은 똑같은데 누가 하냐에 따라서 그 말이 조롱이 될 수도 있고 또 고백이 될 수도 있고 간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저들이 조롱으로 한 말, 대제사장들이 그리고 지나가는 행인들이 군인들이 조롱으로 한 말은 우리의 간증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이세요. 우리를 통치하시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또 그는 우리를 구원하셨지만은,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셨지만은 십자가에서는 당신은 완전한 죽음을 맞이하셨어요.
완벽한 죽음을 그 십자가에서 경험하셨습니다. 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끝난 것이 아니라, 십자가 죽음으로 예수님의 이야기가 끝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무덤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을 만나 주심으로써, 부활하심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써 믿음을 갖게 하셨고 교회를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군중들이 한 말, 군인들이 한 말, 대제사장들이 한 말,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고 우리의 간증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농담으로 비웃는 말로 예수를 왕이라 하며 그 머리에 왕관이 아닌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엎드려 경배하였지만은 그것이 조롱 섞인 행동이었는데, 우리는 주님 앞에, 주의 이름 앞에 이 새벽에 엎드려 주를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왕 되신 주님, 우리를 오늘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백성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제 곧 있을 총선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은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고 주님을 온갖 말로 조롱하였지만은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방편이었음을 오늘 우리는 알기에 이 고난주간에 큰 감사와 영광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불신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닫히고 강팍한 시대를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제자들이 주를 믿게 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세상이 변했던 것처럼 그와 같은 회복의 역사가 교회들 가운데서 다시 시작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죄하여 알지 못하고 무죄하여 교회를 오해하며 교회를 대적하고 복음을 비웃는 이 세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의 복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도 주의 전에서 또 가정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이 나라 이 백성이 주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주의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부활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약한 자로 강하게 하시며 가난한 자로 부요케 하시고 무지한 자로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죄인을 의인 삼으시는 그 은혜를 저희가 기억하며 큰 감사와 기쁨으로 부활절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